청지기가 지금 현재 여기 있잖아요. 이게 좀, 좀 말이 많은데 어, 생각보다 이펙트, 시인성이, 가시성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그 우리한테 도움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얘가 뭘 하고 있는지 그게 표시가 잘 안 나요. I키 누르면은 창이 나오죠. 여기서 청지기 피조물 요 클릭하면은 청지기 캐릭터를 볼 수 있는 안에 내용물을 볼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. 뭐 다들 아시다시피 뭐 지배석과 지시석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지배석은 큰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큰 틀. 어 그래서 여기 여기 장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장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시석은 지배석에 딸리는 작은 틀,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세 개 정도 착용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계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지배석을 통해서 이렇게 연계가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배석을 보시면은 근접이냐 먼거리냐 보조냐 이 청지기의 공격 형태 방식, 어, 그런 걸 큰 틀을 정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저는 지금 어차피 원소술사고 공격력은 얘가 딜을 다 넣는다고 생각하니까 얘는 그냥 서포트 보조 역할을 하기 좋을 거라 생각해가지고 그냥 보조 쪽으로 두 개를 다 넣어놨어요. 보조 쪽으로. 그래서 나는 만약에 얘를 좀 공격형으로 쓰고 싶다, 뭐 근접이라든지 원거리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하나씩 넣어주면 되죠. 그래서 안에 내용물을 보고 아직까지 뭐가 좋다 그런 게 좀 구분이 안 되는데 본인이 보고 좀 괜찮은 거 있으면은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거기에 따라서 이제 지시석을 본인이 또 넣어주시면 되죠. 근데 지시석을 넣을 때 중요한 게 여기 보시면 활성화된 지배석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아드레날린과 재구축을 지배석으로 넣었잖아요. 두 개 체크 표시가 뜨면은 두 개 다 어, 활성화돼 가지고 연계가 된다, 뭐 그런 뜻이거든요. 근데 요런 거 보시면은 어, X 표시돼 있죠. 그러면 요거 넣으면은 요거 지배석이랑 궁합이 안 맞다, 어, 짝짝꿍이 안 된다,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하나만 또 궁합이 맞는 게 있고 둘 다 궁합이 안 되는 게 있고 그런 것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잘 확인해서 조합을 해서 맞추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지배석을 제가 꿰뚫기를 썼다. 그러면은 지금 요거는 다 궁합이 맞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전술적 지원 같은 경우는 재구축에는 영향을 미치지만 어, 꿰뚫기는 전혀 상관이 없더라, 이렇게 표시가 X 표시 뜨잖아요. 그래서 요런 거를 잘 확인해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뭐 내용물이 있는데 이거는 전부 다 플레이어한테 영향을 주는 거, 예를 들어서 뭐 보강 같은 경우는 플레이어한테 보강을 얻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. 요런 거는 캐릭터한테 보조를 주는 건데 뭐 대표적으로 지시석에 지원받는 기술의 공격 속도가 이십사 퍼센트 증가합니다. 이것도 캐릭터가 본체가 공격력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 청지기 자체가 공격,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것도 어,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아요. 지원받는 기술, 요 말이 뭐냐면은 우리가 블리자드가 이게 그 지배석을 뭘 박을지 몰라가지고 요런 단어를 썼던 거예요. 그래서 지원받는 기술은 여기에 받는 거, 지배석. 지배석이 보시면은 여기 또 어, 클릭하면 물리 피해냐 뭐 번개 피해냐 다 표시가 또 뜨죠. 어, 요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. 어, 공격 형태 어떤 건지 모르니까 그냥 말을 어, 지원받는 기술 이런 식으로 적어 놓은 거예요. 음, 요런 거 보시면은 십칠 퍼센트 오한을 부여합니다. 이런 거 돼 있죠. 요런 거는 몹들한테 오한을 걸어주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몬스터한테 걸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캐릭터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시식이 영향을 준다는 뜻이에요. 어, 기절. 요런 거 적들한테 이 초 동안 기절을 걸어준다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캐릭터가 응보의 위상이 있다. 그러면은 기절된 데미지에 대해서 추가 피해를 주잖아요. 그런 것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요런 것도 조합해서 잘, 어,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지배석하고 지시석을 얻는 방법이 보면은 일반적으로 일단은 보석공한테 가면은 어, 여기 청지기석 여기서 또 나옵니다.
취급하지 않죠.
어, 산산조각난 돌과 그 다음에 강철 덩어리 요거를 한 개만 일단 만들어 볼까요? 한 개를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까잖아요. 그러면은 <laughs> 이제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데 요렇게 해서 얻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아까 제가 화로를 좀 돌아왔는데 화로로를 통해서 얻는 방법이 있어요. 개인적으로 화로로를 통해서 얻는 게 가장 빠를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또 어디서 얻냐? 지하전당. 거기서 클리어하면은 마지막에 또 보상으로 지배석과 지시석을 또 주죠. 그 다음에 또 시즌 여정. 시즌 여정을 통해서 요 여정 보관함 안에 여기서도 지배석하고 지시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즌 컨텐츠를 최대한 즐기면은 지시석과 지배석을 얻을 수 있더라. 어, 요것도 좀 참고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레벨업을 해야 되잖아요. 여기 보면 진행 사항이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요거 같은 경우는 어, 선제 지원 같은 경우는 현재 일 등급인데 최대 십 등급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. 레벨업 어떻게 시키냐? 똑같은 걸 먹어야 돼요. 똑같은 거. 선제 지원을 레벨업 하려면은 똑같은 선제 지원 지시석을 하나 먹어야지 레벨업이 되는데, 뭐 하나 먹으면 무조건 레벨이 되냐? 그건 또 아니고 경험치를 십 정도 얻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진행 상황 해가지고 이 등급까지 삼십 포인트를 얻어야지 레벨업이 된다 되어 있잖아요. 그러면 똑같은 거 하나 먹으면 경험치가 십, 어, 포인트가 십 쌓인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럼 결국은 이 등급까지 되려면은 선제 지원을 세 개를 먹어야 돼요. 세 개. 어, 세 개 먹어야지 이 등급이 된다. 뭐 그런 뜻이겠죠. 어, 완전 노가다인데 레벨업 하는 게 좀 빡셉니다. 어, 지금 저도 지금 오, 오 레벨짜리가 지배석 기준 하나밖에 없거든요. 어, 그것도 육 등급까지는 또 사십 포인트니까 똑같은 것도 네 개 정도 더 먹어야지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최종적으로 십 등급까지 만드는 게 여간 쉬운 거는 아니더라. 근데 이게 데미지 올라가는 수치가 일 레벨일 때랑 뭐 이 레벨일 때랑 삼 레벨일 때랑 폭이 좀 크거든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십 레벨 정도 기준이 되면은 어마하게 캐릭터한테 도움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얘가 딜을 넣는다든지 그 체감이 좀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.